옛날 한 마을에 뛰어난 솜씨를 가진 장인이 살았습니다. 그는 완벽을 추구하며 제자들에게 엄격하기로 소문이 자자했죠. 그의 제자가 되기 위해서는 혹독한 훈련과 함께 장인의 어떤 꾸지람에도 묵묵히 견뎌야 했습니다. 어느 날 한 젊은이가 장인을 찾아와 제자가 되기를 청했습니다. 그는 장인의 까다로운 요구와 끊임없는 질책에도 굴하지 않고 묵묵히 훈련에 임했습니다. 장인은 그의 부족한 점을 지적하며 때로는 모진 말로 그를 나무랐습니다. 네 솜씨는 형편없다. 겨우 이 정도밖에 안 되느냐. 쓸모없는 놈. 장인의 날카로운 말들은 젊은이의 가슴에 비수처럼 꽂혔습니다. 그러나 젊은이는 결코 대꾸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묵묵히 장인의 가르침을 따랐고 밤낮으로 연습에 매달렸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젊은이가 장인의 심한 꾸지람에 좌절하여 포기할 것이라고 수군거렸습니다. 하지만 젊은이는 꿋꿋하게 자신의 길을 걸어갔습니다. 그는 장인의 꾸지람 속에 숨겨진 진심을 읽었고 그 가르침을 통해 더욱 성장해 나갔습니다. 시간이 흘러 젊은이의 솜씨는 놀랍도록 발전했습니다. 그는 장인의 기대를 뛰어넘는 작품들을 만들어냈습니다. 그의 작품들은 마을 사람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고 그의 이름은 널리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장인은 젊은이를 불러 그의 마지막 작품을 평가했습니다. 그는 칭찬 대신 여전히 날카로운 어조로 젊은이의 부족한 점을 지적했습니다. 그러나 젊은이는 더 이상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는 묵묵히 장인의 말을 경청하며 마음속으로 감사했습니다. 장인은 젊은이의 굳건함과 놀라운 성장에 감탄하며 마침내 그의 어깨를 두드리며 칭찬했습니다. 이제 너는 진정한 장인이다. 내가 보여준 것은 솜씨가 아니라 끈기와 사랑이다. 젊은이는 비로소 미소를 지으며 장인에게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장인의 꾸지람에 대꾸하지 않은 것은 그의 능력을 증명하는 가장 강력한 방법이었고 그를 향한 변함없는 사랑을 보여주는 증거였습니다.